백은종 대표를 소개하겠습니다. 20년 동안 윤석열 장모 최은순 씨와 소송 중인 정대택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통일 운동가이자 김건희 디올백 가방의 주인공 최재영 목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건희가 구속되는 날 서울의소리가 약속했어요. 광화문광장에 찹쌀떡을 10가배에서 돌리고 김건희가 구속되어 있는 그 구치소까지 다 퍼레이드를 할 거다. 이건 이명박이 구속되는 날 우리가 한 일이니까 그때 여러분들 광화문 광장에 떡도 드시러 오시고 이 쥴리의 전성시대 많이 보면서 특히나 김건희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 좀 많이 보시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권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다시는 윤석열, 김건희 같은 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지 않는 역사적 교훈을 남기는 게 이 퍼스트레이디 영화의 상영 목적이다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힘내시라고 응원 보내면서 감사합니다.
들춰내면 들춰낼수록 기상천외한 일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우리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관객을 늘려가지고 우리 서울의소리 백 대표께서 야심찬 제 후속편 2편을 제작할 수 있도록 많이 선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 영화를 처음에 기획부터 투자부터 여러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지금까지 이 개봉하기까지 정말 우리 백은종 대표께서 너무너무 많은 수고와 결단 이런 걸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박수로 여러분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청주 촛불행동에 영광이 있으라. 감사합니다.
김건희를! 네, 정치입니다.
VIP2라는 거 들어봤냐고. 김건희 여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걔네들은 VIP2라고 이야기한대.
윤석열이 대통령이라 생각 안 해요. 그 바보는 그 시킨 대로 하는 꼭두각시고.
저는 이미 다 김건희한테 지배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인정 욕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들한테 주목받는 자리, 인정받고 사랑받고 관심받는 자리를 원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갔다.
아, 그러면 대통령실이 어딘가요? 그런 선물조차도 막 받는구나.
권력기관이 봐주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거고.
이거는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도 누님 해명하셔야 됩니다.
나쁜 놈은 그 나중에 봐봐. 내 말이 맞냐 틀리냐. 쟤는 망하게 돼 있어. 내가 어떻게 죽나 한번 보라 그랬지 내가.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가 2심에서도 징역 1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권력을 악용해가지고 엄청난 일가의 부당이득을 누리는 데만 올인 또 올인할 것이다. 이걸 좌시할 것이냐.
김건희가 완전 남자고 성렬이는 완전 여자다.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laughs>
12월 12일 개봉하는 영화 퍼스트레이디는 이번 내란 사건의 프리퀄이자 윤석열 김건희의 만행을 고발하는 다큐멘터리입니다. 국내 대기업들 역시 이번 12.3 계엄 사건을 통하여 정권의 실체를 목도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태껏 적극적이지 못한 영화관들로 인해 전국적으로 상영관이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현재 열려있는 상영관으로 예매를 서둘러 주십시오. 아직까지도 내란 수괴의 눈치를 보고 있는 극장들에게 우리의 영화를 내릴 수 있는 명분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국민들의 힘을 보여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